안녕하세요, 윤테크입니다. 다음 달에 송도 에이 십 블럭에 자이가 분양 예정입니다. 이름은 가칭 송도 크리스탈 오션자이예요. 이름에 뭔가 힘이 많이 들어가 있는 것 같지 않으세요? 저만 그렇게 느끼는 건가? 이름 그대로 오션뷰에 특화된 아파트로 건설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 청약 정보를 알아보겠습니다. 자이 홈페이지에 가보면 여기 십일월에 송도 크리스탈 오션자이가 분양 예정이라고 나옵니다. 아무리 여기 홈페이지에 공고돼 있다 하더라도 이 십일월보다 분양이 연기될 수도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아파트가 굉장히 이쁘게 잘 지어졌죠? 역시 일군 브랜드인 자이입니다. 대부분 세대에서 오션뷰를 볼 수 있게 여기 두 개의 원래 아파트가 들어서야 될 것 같은데 없네요. 동간거리도 굉장히 멀고 널찍널찍하게 잘 지어질 것 같습니다. 용적률이 백구십삼 퍼센트밖에 안되네요. 지하 이 층부터 지상 사십이 층까지. 와, 여기 사십이 층에 살면은 와 진짜 좋을 것 같네요. 총 세대수는 천오백삼 세대, 주차대수는 이천삼백삼십팔 세대로 세대당 일 점 오오 대 주차를 할 수가 있습니다. 뭔가 다 여유롭게 지어지는 것 같습니다. 공공택지개발지구이기 때문에 인천에 오십 퍼센트 물량을 배정하고 나머지 오십 퍼센트는 수도권에 배정을 합니다. 팔 호 이하는 가점제 백 퍼센트, 팔 호 초과는 가점제 오십 퍼센트, 추첨제 오십 퍼센트 물량이 있어서 저가점자분들이나 일 주택자분들이 당첨을 노려볼 수가 있습니다. 송도 크리스탈 오션자이는 여기 육공구 쪽에 위치하며 바다와 맞닿아 있습니다. 이거 하나만으로도 굉장히 희소성이 있는 곳이에요. 왼쪽에는 서해바다, 오른쪽엔 워터프론트 호수, 그리고 주변에 골프장을 비롯한 많은 녹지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앞에 초등학교랑 중학교가 생길 예정입니다. 교통호재로는 여기 보이는 수도권 제이 순환고속도로가 생길 예정이고 지티엑스비 그리고 케이티엑스역까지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주변에는 코스트코나 아트센터 인천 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좀 더 일공구 쪽으로 가게 되면 센트럴파크가 있고 롯데마트, 롯데몰 송도, 신세계 복합몰, 이랜드몰이 계획되어 있습니다. 아무래도 학원가나 학구는 요쪽에 많이 몰려 있습니다. 일공구 쪽에 몰려 있습니다. 여기는 송도 근처에 직장이 있거나 굳이 출퇴근이 필요 없는 부자들이 살기가 좋아 보입니다.
여기 송도의 인기는 투기과열지구로 되기 전에 더 어마어마했는데요. 힐스테이트 송도 더 스카이가 분양 당시에 너무 고분양가라고 갑론을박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칠십이 점 십칠 대 일의 높은 경쟁률로 마감을 했습니다. 비싼 분양가에도 불구하고 여기서 더 프리미엄이 붙었다고 합니다. 육일칠 부동산 대책 규제가 나오고 나서 힐스테이트 레이크 송도 삼 차는 사십사 대 일로 경쟁률이 좀 낮아지긴 했지만 그래도 이 경쟁률도 높은 경쟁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행히 여기는 유월 십일일에 입주자 모집 공고를 내서 백 퍼센트 다 규제를 받진 않았어요. 이번에는 고스란히 규제를 다 받을 텐데 어떻게 될지 궁금하네요. 당첨 가점 커트라인을 보셔도 상당히 높은 걸 볼 수가 있습니다. 힐스테이트 송도 스테이 에디션은 어, 아파트가 아니라 생활 숙박시설이었습니다. 여기는 청약통장도 필요 없고 다 추첨으로 이루어져서 더 엄청난 경쟁률을 기록했어요. 최고 경쟁률은 천삼백칠십구 대 일, 평균 경쟁률은 백칠 대 일. 근데 경쟁률에 비해서 첫날, 둘째 날에만 그 프리미엄 거래가 좀 되고 그 이후에는 거래가 끊기면서 결국은 잔여 세대가 좀 나왔습니다. 그 호수뷰를 원했던 사람들 아니면은 뭐 가수요가 좀 많았던 것 같아요. 여기는. 그 프리미엄은 제가 예상했던 수준에서 첫날에 거래가 되었었어요. 궁금하신 분들은 여기 링크 달아드릴 테니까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송도가 투기과열지구로 지정돼서 집값이 보합 상태지만 이걸 반대로 생각해보면 비규제 지역에서 한 번에 투기과열지구로 올렸다는 건 그만큼 앞으로 상승 여력이 커서 미리 묶었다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높은 분양가에도 높은 경쟁률을 형성하는 게 그 반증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송도 자이 경쟁률하고 당첨 가점을 보면 앞으로 송도가 어떻게 될지 판단할 수 있는 척도가 될 것 같습니다. 주변 분양가를 보면 조금씩 높아지고 있어요. 처음에 분양한 송도 대방 디엠시티가 이천십오만 원으로 분양가 평당 이천만 원 시대를 열고, 고분양가 논란이 있던 힐스테이트 송도 더 스카이가 평당 이천이백칠십오만 원, 그리고 얼마 전에 분양한 힐스테이트 송도 삼 차가 평당 이천삼백십육만 원까지 조금씩 분양가가 올랐습니다. 그렇지만 높은 경쟁률을 계속 형성하고 있죠. 이번에 송도자이 분양가가 어떻게 될지 한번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분양가를 예상하려면 에이 십 블럭이 얼마의 토지 금액을 낙찰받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에이 십 블럭은 오천백십억의 낙찰, 최저 입찰가였던 이천칠백사십팔억보다 한 두 배 정도 가까운 비싼 금액을 주고 낙찰을 받았습니다. 여기 땅이 한 천오백삼 세대 정도 들어올 수 있는 부지예요. 근데 이거보다 조금 더 많아질 수도 있습니다.
평당 토지 금액으로 계산하면 천육백사십육만 원입니다. 이 토지 금액을 바탕으로 분양가를 예상해 볼 때 현재 대부분 투기과열지구 단지들이 분양가 상한제를 적용받지만 경제자유구역인 송도에서 분양가 상한제를 적용하기가 상당히 까다로운 부분이 있습니다. 지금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돼야 된다는 얘기가 계속 나오고 있는데, 이 만약에 분양가 상한제 적용을 못 받을 경우 예상 분양가는 이천오백에서 한 이천구백 선으로 예상이 됩니다. 진짜 만에 하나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되면은 이거보다는 낮아지겠죠? 뭐 한 이천삼백 정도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자, 이 정도 분양가면은 서울을 사는 게 낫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긴 합니다. 특히 요즘 분양가 상한제 시행으로 서울이나 서울 근교에도 평당 이천만 원 선에서 분양하고 있는 단지들이 많습니다. 그거에 비하면 상당히 비싸 보이네요. 근데 이 송도는 항상 이 송도만을 원하는 특수한 수요가 있었어요. 특히 그 영구조망 오션뷰의 가치는 생각보다 더 높게 책정될 것 같습니다. 저도 뭐 구억 밑으로 나온다면 추천 물량을 한번 노려볼 예정입니다. 자, 여기 에이 십 블럭뿐만 아니라 에이 십칠 블럭에도 자이가 들어옵니다. 그래서 거대한 자이타운이 형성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에이 십칠 토지금액 낙찰금액이랑 에이 나인 토지금액 낙찰금액도 한번 보겠습니다. 에이 구 블럭은 상당히 비싼 금액에 낙찰이 되었어요. 입찰 기간은 유월 십오일부터 유월 이십구일에 입찰이 진행되었네요. 이때면 육일칠 대책 나오고 그 후네요. 열 명이 입찰을 했고 일 등이 오천사백십팔억, 그리고 이 등이 오천오십삼억, 꼴등이 이천사백십삼억 정도 되네요. 여기 평당 토지 금액은 이천육백삼십팔만 원입니다. 아니, 원가가 이 정도면 도대체 얼마의 분양가를 측정하게 될까요? 이걸 보면 상대적으로 에이 십 블럭이 싸 보이기까지 합니다. 이 기업이라는 게 철저히 이익을 추구하는 집단입니다. 그 이상의 가치를 보고 매입을 했겠죠. 그래서 이 토지 금액을 보면, 어, 에이 십 블럭도 안전 마진이 있다고 보여지긴 합니다. 에이 십칠 블럭도 한번 보겠습니다. 입찰 기간을 보면 유월 십오일부터 유월 이십구일까지 같은 기간에 입찰을 했습니다. 일 등이 육천이백오십육억, 이 등이 육천백십억, 가장 적은 금액은 삼천사백사십오억입니다. 여기 평당 토지 금액은 천구백칠십사만 원으로 여기도 에이 십 블럭보다는 삼백만 원가량 비싸네요. 결국 생각해보면 에이 십 블럭이 가장 저렴하게 토지를 매입했고 향후에 분양하는 에이 나인, 에이 십칠 블럭은 분양가가 에이 십 블럭보다는 더 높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에이 십 블럭이 오션뷰가 보이는 요 입지에서는 분양가가 가장 낮을 확률이 높습니다. 이렇게 생각하면 또 괜찮아 보입니다. 요즘 분양하는 고덕, 과천, 위례, 하남 이런 분양 물량을 보다 보면 비싸 보이는데 또 이렇게 주변이랑 비교해보면 괜찮아 보이네요. 여기 분양가랑 경쟁률이 어떻게 나올지 정말 궁금합니다. 오션뷰의 가치를 어떻게 측정하냐는 사람마다 다 다르겠지만 이런 풍경을 보면서 평생 살 수 있다는 건 정말 큰 메리트인 것 같습니다. 진짜 나중에는 뭐 교통, 학군 이런 거 신경 안 쓰고 바다 보이고 한적하고 그냥 내가 살고 싶은 데 사는 그날이 왔으면 좋겠네요. 그날까지 경제적 자유를 이룰 수 있는 정보들 많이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